신성한 물이 담긴 대하에 닿으려면 시상의 힘을 써야 해.
마침내 충만의 잔이 완전해졌고 천벌의 창도 저승의 강을 벗어났으며 신은 검은 물결을 막아내는 사명을 다시 짊어졌어. 나는 끝없는 노역에서 벗어나 스틱시아에서 열리는 의례로 향했지. 난 자매들의 염원을 안고 육지의 만민이 환호하는 축제가 있기를 기대하며 아름다운 인간의 모습으로 변했어. 내 꼬리 지느러미는 두 다리가 되었고 비늘은 피부로 변했으며 몸을 감싸던 거품은 반짝이는 치마가 되었지. 하지만 육지에 올라와 보니 그곳엔 꾸름녀로 가득한 축제도 하프를 연주하는 시인도 없었고 오로지 고요한 죽음만이 저승의 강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었지.
그녀의 소원이 마침내 이루어졌을 때 스틱시아는 이미 전생의 전철을 밟아 죽음에 삼켜진 뒤였죠. 기대와 약속은 모두 한낱 꿈 같은 포영에 불과했던 겁니다.
세이렌인 난 태어날 때부터 조수를 담는 용기였어. 사명을 완수했지만 약속이 실현될 수 없다면 난 이 칠흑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고귀한 여왕 파구사는 취기를 핑계로 나의 추궁을 회피했어. 그녀는 육지에 내가 바라는 연애가 있을 거라 말했지. 그렇게 난 아무 목적도 없이 어둠 속을 헤엄치기 시작했어. 그분이 말한 연애는 도대체 어디에 있지?
고독한 검날이여, 내가 그대가 원하는 모든 것을 주겠노라.
육지에서의 오랜 배회 끝에 길 잃은 세이렌은 우연히 미래의 공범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대는 홀로 전쟁을 잠재웠고 분쟁을 물러나게 했군. 천군을 지휘하는 그 검은 누구를 위해 충성을 바치는가?
맞습니다. 케리드라는 카이사르가 되기 전부터 야망으로 가득했죠.
신탁을 이행하는 왕이시여, 전 누군가의 검이 아닙니다. 전 그저 사륙을 통해 이성을 유지하는 길 잃은 물고기일 뿐이죠.
그럼 날 위해 검을 휘두르고 날 위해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어떤가? 말해보거라. 그대는 어떤 염원을 품고 있지?
전 연회에 제가 앉을 한 자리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왕의 권능으로 연회를 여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승리를 거둔 뒤에 나의 정병들과 마음껏 마시게 해주지. 다만 그 대가로 그대의 마음을 바쳐야 한다, 기사여.
마음이요?
그래, 절대적인 충심을 바쳐야 하지. 그대는 신의 거짓말에 속아 바다의 어둠에 잠겼었지. 그러나 이제부턴 내가 그대의 빛이 되어 앞으로 나아가게 하겠다.
알겠습니다, 존귀한 왕이시여. 당신이 선고한 율법은 제 삶의 나침반이 될 겁니다. 따르겠나이다, 존귀한 왕이시여. 그저 또다시 타인의 도구가 되어 주어진 사명을 받아들이는 것뿐이니.
그녀는 그렇게 공허한 배회 속에서 새로운 목표를 찾아냈고, 그건 마치 심해를 비추는 하늘의 빛과도 같았죠.
존귀한 왕이시여, 당신의 명령에 따라 여정 위의 모든 더러움을 씻어냈습니다.
나의 검날이여, 그대의 도움으로 내가 왕위에 올랐으니 원하는 것을 마음껏 말해보거라.
제가 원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연애뿐입니다.
<laughs> 보아라! 내가 그대를 위해 저녁 연회를 준비했고 가장 좋은 꿀음료와 곡물을 가져왔도다.
심해는 아득하고도 어둡기에 물고기는 본능적으로 빛을 쫓지. 이제 난 불빛을 찾았어. 비록 타버릴 정도로 뜨겁지만 그게 유일한 빛이야.
우리도 연회에 참석합시다. 앞으로 향하는 문이 연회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들었어? 카이사르께서 곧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신대.
이제 그분의 위대한 업적은 앰포리어스에만 제한되지 않을 거야.
신하들이여, 오늘의 연회는 과거를 기릴 뿐만 아니라 미래를 축하하기 위함이다. 우리의 황금피는 무적의 괴수를 낳았고 그 괴수는 우리의 말발굽이 되어 천해의 별들을 누비게 할 것이다.
위대한 왕이시여, 별들 사이엔 수많은 강적이 도사리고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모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걱정할 것 없다. 파멸의 군대 앞에서 그 악인들은 성간의 먼지와도 같으니 우주 어딘가에 분명 바다로 뒤덮인 행성이 있을 테니 그곳을 정복하고 나면 그대의 영지로 주겠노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공을 세우면 그에 걸맞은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내 그대들에게 근심 걱정 없는 시대를 약속하지. 이제 별바다의 정복을 위해 모두 잔을 들어라! 별바다의 정복을 위하여!
별바다 정복이라. 이 얼마나 원대한 꿈인가요? 하지만 그 세이렌 기사의 마음은 오로지 연회에만 있었죠. 자, 앞으로 나와 저와 함께 이 허망한 환상의 종막을 지켜보시죠.
환각의 출구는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이쪽이에요. 와서 우리와 함께 즐겨요.
제가 좋은 술을 준비했으니 와서 같이 맛보세요.
고귀한 기사여, 뜨거운 불꽃 같은 그대와 함께 연회를 즐길 수 있어 영광이네.
고귀한 기사여, 그대의 검날로 승리를 거뒀으니 그대에겐 이 순간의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어. 부디 이 꿀 음료를 받아주길.
고귀한 기사여, 왕께서 왕좌에 앉으신 이 영광은 그대의 공로이기도 하니 잔을 들어 경의를 표하지.
고귀한 기사여, 그대의 무한한 힘으로 우리와 함께 하늘을 정복해다오. 함께 잔을 들어 맹세하지.
그럼 함께 잔을 들고 건배하자. 심해에 있던 난 불의 존재에 대해 몰랐어. 육지에 올라 처음으로 봤던 빛이 바로 황금피가 집힌 전쟁의 불길이었지. 그 불길은 내 지느러미에 상흔을 남겼고 내게 고통과 뜨거운 갈망을 느끼게 했어. 그 갈망은 모든 영웅의 몸속에서 출렁거렸고 두 눈을 태워버릴 것처럼 눈부셨지.
봐! 왕께서도 자리에 앉으셨어.
들어봐. 신하들이 왕께 공물을 바치고 있어.
어서 와서 함께 그분의 업적을 노래하자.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봐.
그분의 한쪽 눈은 영광을 보았고 다른 쪽 눈은 시체를 보았도다.
그분은 공포와 죽음보다 영광의 이름을 사랑하시네.
아, 사람들이 말하길 겁쟁이는 죽기 전에 수천 수만 번 죽음을 겪는도다.
그러나 용사는 평생 한 번만 죽는 법. 신이 그분의 증인이 되어주리.
출정 전날 우린 송가를 부르며 별바다로 떠날 준비를 했고, 군단은 그 거대한 괴수를 타고 흐르는 해류처럼 우주 곳곳으로 향했어. 행성들엔 왕관의 깃발이 잇따라 꽂혔고 영토마다 전쟁의 불길이 치솟았지. 마지막 반항이 잠재워지자 거대한 제국이 별들 사이에 세워졌어. 이 작은 연못도 마침내 번영과 평화를 맞이했지. 이게 바로 이야기의 결말이야. 연극 속으로 들어온 관객의 마음에 들었을까? 맞아. 그건 잔 속에 비친 포용에 불과하지. 이제 이 취한 꿈에서 깨어날 시간이야.